이 과목은 진로 선택 과목 심화 영어입니다. 일반 선택 과목과 연계된 과목으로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의사소통 능력을 한 단계 심화하고 다양한 주제와 기초 학문 분야까지 다루는 과목이지요. 성취도는 A부터 E까지의 5단계로 평가되며 석차 등급은 5등급 체계로 산출됩니다. 그러나 수능 출제 과목은 아니기 때문에 수능 선택 과목과 직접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대신 학생부 교과 성적이나 종합 전형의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서 학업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의미 있는 과목입니다. 여러분이 배우게 될 핵심 개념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영어 이해 능력의 심화입니다. 다양한 학문 분야와 주제를 다루는 글과 말 속에서 중요한 내용을 파악하고 요약하며 세부 정보를 추론하고 논리적 관계를 분석하는 훈련을 하게 됩니다. 둘째, 영어 표현 능력의 확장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다양한 목적과 맥락에 맞게 영어로 전달하고 발표나 토론 활동을 통해 의견을 조정하고 설득하는 능력을 기릅니다. 셋째, 비판적 사고와 창의적 문제 해결입니다. 매체 자료를 새로운 관점에서 분석하고 재구성하면서 정보를 올바르게 사용하고 윤리에 맞게 수정하는 과정에서 사고력이 깊어집니다. 넷째, 문화적 이해와 포용성입니다. 우리 문화와 다른 문화의 생활 방식과 사고 방식을 비교하고 다양성을 존중하며 소통하는 태도를 배우게 됩니다. 이 과목은 실생활과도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편지, 이메일, 공지문, 보고서, 광고, 연설문처럼 실제 생활과 학업에서 필요한 글을 읽고 쓰며 발표와 토론을 통해 실전 소통 능력을 기르게 됩니다. 또한 영화, 연극 대본, 노래 가사, 수필, 소설, 시 등 문학 작품을 감상하면서 삶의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는 경험도 얻게 되지요. 진로와 학문적 확장성 역시 큽니다. 영어영문학과, 영어통번역학과, 응용영어통번역학과 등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졸업 후에는 번역가, 통역가, 대사관 직원, 학원 강사, 여행 안내원 등 다양한 직업에서 배운 역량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국제무대에서 영어를 실질적 도구로 사용하고 싶은 학생에게 강력한 토대가 됩니다. 학습 포인트와 난이도를 보면 심화 영어는 기본적인 영어 구사 능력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간 과목입니다. 따라서 기초가 잘 잡힌 학생에게는 학문적 영어와 실용 영어를 동시에 개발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만 어휘력이나 독해력이 부족하다면 초반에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다만 다양한 매체와 친숙한 소재를 활용하기 때문에 흥미를 유지하며 따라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결국 이 과목의 가치는 세계 시민으로서의 소통 역량을 키운다는 데 있습니다. 단순히 영어 실력을 늘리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다양한 문화와 학문적 맥락 속에서 자신의 의견을 비판적이고 창의적으로 표현하며 문제 해결 과정에 적극 참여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줍니다. 여러분이 심화 영어를 선택한다면 글로벌 사회에서 필요한 언어적 능력과 더불어 비판적 사고력, 문화적 감수성까지 함께 성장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